그룹 카라 출신 배우 박규리가 데뷔 후 처음으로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일일 더팩트는 박규리와 송자호 큐레이터가 지난 유월에 만나 공통 관심사인 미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다 호감을 쌓으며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보도했다. 이와 함께 두 사람이 다정하게 데이트를 하는 모습도 포착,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이에 박규리 소속사 더씨엔티글로벌 관계자는 엠케이스포츠에 박규리 본인에게 확인해보니 열애 중이다. 최근 연인으로 발전해 좋은 감정으로 만나고 있다고 밝혔다. 송자호 큐레이터는 천구백구십오 년생을 박규리와 일곱 살 차이다. 또 천구백오십칠 년 충청도에 설립된 동원건설 송승헌 회장의 장손으로 엠컨템포러리 아트센터 수석 큐레이터로 활동 중이다. 박규리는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엠비씨 오늘은 좋은 날 소나기에 출연, 아역 배우로 데뷔했다. 이후 이천일 년 드라마 여인천하에서 어린 능금 역을 맡아 주목받았다. 이후 이천칠 년 걸그룹 카라로 가수 활동을 시작했다. 미스터 점핑 루팡 등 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카라는 이천십육 년 공식 해체를 선언했다. 이후 박규리는 배우로 다시 변신 드라마 장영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영화 두 개의 연애 등 맹활약을 펼치고 있다. 지난 팔월에는 현 소속사 더씨엔티와 전속 계약을 맺고 차기작을 준비 중이다. 박규리는 데뷔 후 처음을 공개 열애를 인정했다. 미술로 인연을 시작해 예쁜 사랑을 이어가고 있는 두 사람의 소식에 팬들의 응원이 쏟아지고 있다. 카라 출신 배우 박규리가 여신 미모를 뽐냈다. 박규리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여러 장의 사진을 올린 뒤 간만에 정면샷이라는 글을 썼다. 사진 속 박규리는 시원시원한 이목구비를 자랑했다. 특히 팬들로부터 불리던 여신 호칭에 걸맞은 아름다움을 과시해 이목을 끌었다. 이를 접한 국내외 팬들은 여전히 아름답다, 미녀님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한편 일일 주요 포털 사이트에는 박규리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내렸다. 박규리가 동원건설과 장손 송자호 씨와 공개 열애를 시작하면서 크게 주목받은 것.
박규리 소속사 더 씨엔티 관계자는 이날 뉴스일에 두 사람이 최근 연인으로 발전해 좋은 감정으로 만나고 있다고 밝혔다. 그룹 카라 출신 배우 박규리가 화사한 미모를 뽐냈다. 박규리는 유월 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흐린 뒤 맑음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두 장을 올렸다. 공개된 사진 속 박규리는 우아한 분위기를 뿜어내며 카메라를 향해 포즈를 취하고 있다. 걸그룹 센터 출신다운 남다른 비주얼이 시선을 끈다. 배우 박규리가 생일맞이 단독 팬미팅을 개최하며 팬들과 특별한 추억을 만들었다. 지난 십팔일 서울 강남구 육백사십 아트홀에서 박규리의 단독 팬미팅 이천십구 자유리 버스데이 파티가 진행됐다. 오월 이십일일 생일을 기념해 준비된 이번 팬미팅은 팬들 곁으로 더욱 다가가고 싶다는 박규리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 가족 같은 분위기로 따뜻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진행됐다. 이날 팬미팅은 박규리의 근황 토크로 문을 열었다. 어린 시절의 모습부터 최근에 이르기까지 앨범 속 사진을 공유한 박규리는 사진 속에 담긴 이야기를 들려주며 팬들과 친근한 시간을 보냈다. 이어 추첨을 통해 즉석에서 팬과 전화통화를 나누며 팬사랑의 끝판왕다운 면모를 보여주는가 하면 영화 두 개의 연애 오에스티 봄눈을 비롯해 다양한 노래를 선보이며 미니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무대로 팬들을 열광케 했다. 오직 팬들을 위한 무대를 꾸민 박규리는 여전한 가창력을 자랑했으며 팬들은 뜨거운 환호로 이에 화답했다. 하이라이트는 팬들과 함께한 케이크 커팅 시간이었다. 팬들이 불러주는 생일 축하 노래와 함께 케이크를 전달받으며 감동을 받은 박규리는 팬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촬영하며 또 다른 추억을 남겼다. 이후의 시간은 팬들에게 더욱 다가가는 시간이었다. 무대가 아닌 객석으로 들어가는 깜짝 이벤트를 펼치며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했다. 팬들을 위한 박규리의 선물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돌아가는 길 모든 팬들과 폴라로이드를 찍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팬미팅이 끝난 후 박규리는 올해 생일도 이렇게 팬들과 만나고 함께 시간을 나눌 수 있어서 무척이나 뿌듯했고 행복한 순간순간들이었다. 언제 시간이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즐거웠다며 지난 추억 속 가장 행복한 순간들 속에는 언제나 팬들이 함께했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매번 소중한 시간들을 선물해준 분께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다. 사랑합니다, 내 사람들이라며 소감을 전했다. 카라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까지 큰 사랑을 받은 박규리는 이천십육 년 배우로 전향한 이후 드라마 장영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영화 두 개의 연애, 어떻게 헤어질까, 각자의 미식 등의 작품에 출연하면서 안정적인 연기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특히 최근 에스비에스 드라마 황후의 품격에 특별 출연하면서 가슴 절절한 눈물 연기를 선보이며 신스틸러의 면모를 톡톡히 입증했다. 드라마와 영화뿐 아니라 뷰티, 촌에 가다, What Women Want 우먼 톡톡 등의 뷰티 프로그램 엠씨로 꾸준히 활약하면서 넘치는 기와 매력을 입증하고 있다. 한편 박규리는 영화 도쿄 이십사의 스핀오프 버전인 리바이브 바이 도쿄 이십사, 리바이브 바이 도쿄 이십사 주인공으로 캐스팅되며 국내는 물론 일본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박규리가 출연하는 리바이브 바이 도쿄 이십사는 일본에서 개봉을 앞두고 있다.